청년들의 유쾌한
통일 밸런스!
U-BALANCE!
함경북도 회령시입니다.
저는 함경북도 무산입니다.
어, 제 고향은 서울입니다.
네, 제 고향은 평양입니다.
저희 고향은 수원입니다.
저 부산에서 왔습니다.
저는 통일이 언젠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
평양에서 왔죠, 저는. 네, 당연히 통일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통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, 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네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 북한 인권 매우 열악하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. 그 통일이 되면 무조건 우리가 주도하는 통일이 되어야 하고, 그렇게 되면 북한의 인권도 바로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.
어, 우선 북한 이탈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, 가족들을 찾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생각할 때는 한 민족으로서 우리가 이제 같은 민족으로서 북한 이탈 주민, 북한 주민들의 인권 실태를 알면서도 우리가 언제까지나 계속 방관하는 것은 한 민족으로서 더 이상은 하지 말아야 되는 행위라고 생각해서 궁극적으로는 평화 통일을 꼭 반드시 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제가 개인적인 또 경험일 수도 있는데 이제 설날이 되면 다른 사람들은 이제 다 고향으로 가잖아요. 가족들을 만나러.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북한에서 온 탈북민들은 이제 고향이나 가족들 보러 못 가니까 그때 조금 많이 외로움도 많이 느끼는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어가지고 통일이 꼭 되면 좋겠다고 바라고 있습니다.
그 이유는 제가 지금 탈북민 친구를 옆에 많이 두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힘들 때 굉장히 의지할 곳을 많이 못 찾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힘든 일 있으면은 자기 친구들한테 연락을 하는데 그 친구들마저도 뭐 백 퍼센트 의지를 하지는 않는 느낌? 뭔가 그 친구들한테 의지할 구석은 가족인 것 같은데 그 가족들이 대부분 아직 북한에 남아 계셔서 좀 의지할 곳을 못 찾는 것 같아서 그래서 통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통일되면 그래도 좀 한반도에 안보적 위협이 없어지니까, 음, 그래서 결론은 군대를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? 아니, 그 제가 군대를 가야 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, 아, 저는 뭐 기꺼이 가겠지만, 뭐, 뭐 우리 다음 세대들이나 그렇게 청춘들이 인연을 갖다 버, 아, 갖다 버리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국가를 위해서 바치는 게 개인적으로 보면 좀 큰 손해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어, 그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 모든 국가들은 계속해서 이제 어, 갈라지기도 했고 통일을 하기도 했고 또 이제 서로 이제 협력하기도 했고, 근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남북이 이제 약간 과도기라고 생각하는 시기고요. 어찌됐든 한민족이었고 또 어, 언젠가는 저희가 또 통일을 이뤄서 한민족으로서 어, 하나의 국가를 만들어 어, 세계라는 틀 안에서 좀 이렇게 자리를 잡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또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. 음, 제가 이제 친구가 엔케이 출신 친구가 있는데, 그러니까 북한 탈북 청년 친구가 있는데 저랑 같은 나이거든요. 근데 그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 탈북 친구라는 걸 알고 이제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. 그러면은 넘어올 때 누구랑 같이 넘어왔냐? 그랬더니 아버지랑 넘어왔대요. 어머니는 북한에 계신 거잖아요. 그래서 어 그렇냐. 그러고 나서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는데, 왜냐면 우리나라에도 고아는 많고 또 이별한 사람도 많고 이혼한 부부도 많으니까 그렇다 생각했는데, 그 친구는 제가 어느 날 그 친구 에스엔에스를 봤는데 매년 인스타에 어머니의 생일을 약간 이제 어, 기리더라고요. 그런 글을 봤는데 이 친구는 생이별을 했잖아요. 되게 마음이 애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고통을 우리 후세들에게는 전해주지 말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, 감정적으로 통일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